내 꿈은 작은 집이라 했지.
안녕하세요. 내집TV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화성시 남양에 촬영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현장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고급 빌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그렇고 모든 가전기구도 그렇고 풀옵션으로 빵빵하게 드리는 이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층도 따로 있고 그리고 복층도 따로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복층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아래층에는 방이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복층에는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방이 따로 하나 있고, 그리고 나머지 또한 넓은 오픈형 복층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넓은 테라스까지 가지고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아직 감정조차도 끝나지 않은 이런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다 보니 분양가는 죄송하지만 오픈은 좀 하기 힘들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1억 정도면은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교통편 같은 경우 서해선 화성시청역을 이용이 가능한데 대중교통으로 10분 정도면은 또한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성시청역 내년 2026년에 좋은 소식이 있죠. 원시역하고 이미 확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산까지 가려면은 27년, 28년 정도면은 아마 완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학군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권 10분 정도면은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고등학교, 어린이집, 유치원까지는 전부 다 자차로 5분 정도면은 또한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남양읍에 위치하여 있는 남양리가 남양에서는 아주 제일 큰 중심 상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쪽까지도 자차로 2분 정도면은 역시 이용이 가능하겠고, 그럼 오늘 이 현장을 저와 함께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현관입니다. 왼쪽 보시면은 신발장 위에 3칸, 아래 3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이런 벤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벤트리 공간, 수납장 전부 다 꼼꼼히 짜드렸고요. 아이들 유모차 같은 거는 이쪽 앞에 그냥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괄 소등 스위치는 잘 작동이 되고요. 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네요. 자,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 전체가 전부 다 타일로 시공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은 평생 막힘이 없는 산뷰 확인이 가능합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곳곳에 이런 LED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보통 일반 빌라 같은 경우는 층고가 2200에서 2300 정도가 되는데, 제일 밑에 기준층에는 1층 같은 경우는 층고가 무려 3000 정도가 된다는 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 그냥 빌라보다는 층고가 엄청 높다는 게 벌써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는 환기창 큰 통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이쪽 옆에는 공기순환 장치가 또한 설치를 해준다고 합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실링팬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유럽풍 물씬 풍기는 이런 픽스창 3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채광이 엄청 좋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TV art wall 부분부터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일단 가시거리가 3640 정도가 나오는 꽤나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TV art wall 부분 아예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해버렸고요. TV 같은 경우는 벽걸이용으로 86인치 TV 같은 건 무난히 들어갈 만하고요. 그리고 100인치 TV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아트 월 부분 한번 보실게요. 기본적으로 4인용 소파는 무난히 들어갈 수가 있고요. 5인용 그리고 심지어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엄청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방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주방 전체적으로 기역자식으로 주방 설계가 되었고요. 앞에는 이렇게 엄청 넓은 아일랜드 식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까지 포함하면은 성인 기준 5명, 6명까지도 식사가 가능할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옆으로 보실게요. 냉장고가 들어갈 만한 공간인데요. 4도 냉장고는 충분히 2대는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키친피스로 냉장고, 냉동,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냉장고 위에 상부장 2칸 수납 공간 넉넉하게 뽑아주셨고요. 전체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원톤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뽑아주셨고, 이쪽에는 밥솥 아니면은 오븐 혹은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 넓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옆에는 하츠 브랜드 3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고, 그리고 도시가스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 3구 가스 쿡탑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미니 주방도 있다는 점, 미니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2구 가스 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옆에 보시면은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수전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다용도실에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기 전에 안방 옆에 바로 이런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일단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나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게 욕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메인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일단 안방 사이즈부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여기부터 저기 앞쪽 환기창까지 가시거리가 4600 정도가 나옵니다. 어마어마한 넓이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는 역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만한 이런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전부 다 옵션입니다. 그리고 넓이는 3380 정도가 나옵니다. 웬만한 일반 빌라 안방 길이라고 보시면 되는 엄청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가볼게요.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젠다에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는 환기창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이런 시스템장 안방 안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파우더룸 공간도 꼼꼼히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방 사이즈부터 체크해 드리자면은 길이가 3570 정도가 나오고 넓이가 2760 정도가 나오는 꽤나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일반 빌라에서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는 역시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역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한번 보실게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두 번째 방하고 비슷한데요. 일단 길이부터 체크해 드리자면은 길이가 3740 정도가 나오고 넓이가 2800 정도가 나옵니다. 꽤나 괜찮은 넓이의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위에도 역시 에어컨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이쪽 공간에는 이런 작은 공간이 있고 위에 작은 환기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입주하시면은 입주자분께서 좋은 아이디어로 꾸며서 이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계단은 원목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복층 계단 밑으로 보시면은 또한 이런 수납 공간도 이렇게 꼼꼼히 버리지 않고 짜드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복층을 쭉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공간은 이쪽에 문을 그냥 설치를 해 두시면은 단독으로 사용할 만한 이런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환기창도 자그맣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복층 같은 경우는 고급 빌라다 보니 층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 넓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복층 층고가 무려 2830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옆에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복층의 방이 하나 있다고 한 게 바로 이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위에 환기창 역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는 그냥 침대 같은 걸 놓으시고 벽 쪽에 수납장 같은 걸 놓으셔도 되시고 아니면 옷장 같은 걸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문은 이쪽에 단독으로 설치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옆으로 와 보실게요. 오픈형으로 완전 넓은 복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납장 아주 길게 넉넉하게 뽑아 주셨고 이쪽에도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널찍하고 길게 이렇게 뽑아 주셨습니다. 자, 한번 마지막 복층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테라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오프닝을 했던 이런 현장인데요. 평생 막힘이 없는 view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럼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진짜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기준층도 있고 그리고 매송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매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화성뿐만 아니라 안산, 시흥, 그리고 뭐 수원 전부 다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금액대나 필요하신 위치 같은 걸 저한테 문자나 연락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끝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